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인사부터 드립니다. 자, 셋, 넷, BTOB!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예, 오늘 공방 오신 분들 혹시 아, 예, 추운 날씨에 3시간이나 기다리셨다고 그래서 아, 감사드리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 <laughs> 사진 찍으시느라 되게 그렇구나. 네. 네, 일단 오늘 오랜만에 또 팬사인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또 적응이 안 되네, 아직. <laughs> 네. 아, 또 오늘 뭐 재밌게 해봐요.
Let's go!
네.